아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이렇게 또 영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를 드릴 텐데요. 아직까지 세수를 안 한 친구가 있다. 그러면 영상을 잠깐 멈추고 먼저 여러분들 얼굴을 깨끗이 씻고 또 잠옷도 갈아입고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먼저 준비가 된 상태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삼월 이십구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찬양을 부를 텐데요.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 성령이 오셨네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세요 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함께 찬양을 부르면서 나아갑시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자매님들이 고백하겠습니다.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다 함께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아멘. 우리 시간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두 손을 모으시고 또 두 눈을 감고 고개는 숙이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중에 우리의 일상이 참 소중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랜 기간 서로를 보지 못한 만큼 다시 만나는 날을 기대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이 더 넘치는 우리 안동교회 아동부 공동체가 되게 해주세요. 여전히 전염병에 고통받고 있는 세계의 나라들과 우리나라를 치료해 주시고 수고하는 의사 선생님들과 봉사자들과 또 나라를 이끌어가는 리더들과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일어나는 사건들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의술이 많이 발전해서 사람이 자신의 생명을 지킬 수 있다고 믿지만 사실 우리는 그럴 만한 힘이 없는 나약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책 다 갖고 계시죠? 네, 펼쳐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의 크고 멋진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바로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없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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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들 눈치로 잘 따라 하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신 예수님이에요. 오늘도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이 어떠신 분인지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동부 친구들은 가족들과 함께 먼 곳을 여행해 본 적 있나요? 우리가 차를 타고 먼 곳으로 이동을 하려고 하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바로 내비게이션이죠. 요즘에는 내비게이션이 실시간으로 교통 상황을 알려줘서 막히지 않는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기본적으로 우리가 도착하고 싶은 목적지까지 몇 시간이 걸리는지를 알려주기도 하죠. 우리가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면 길을 헤매지 않고 찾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에도 내비게이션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라고 생각을 하세요? 사람에게 있어서 최종 목적지는 바로 죽음입니다. 그런데 저번 주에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눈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떡이신 분이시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최종 목적지는 바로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곳은 아픔도 슬픔도 고통도 없는 곳이고 매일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차에서 사용하는 내비게이션에 하나님의 나라를 검색한다고 해서 그 내비게이션이 우리를 인도해 줄 수 있을까요?
내비게이션이 이 땅에 있는 어떤 장소에도 우리를 데려가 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에는 우리를 인도해 줄 수가 없겠죠. 바로 이 성경책에 하나님의 나라를 갈 수 있는 길이 안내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과연 어떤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이제 곧 자신이 모든 사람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죽어야 된다라는 것을 아셨어요. 그 죽음의 십자가를 지기 전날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다음날 죽게 된다라고 생, 생각을 해보면 어떤 마음이 들 것 같나요? 전도사님은 두렵고 굉장히 떨리고 지금까지 내가 잘 살아왔는지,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런 생각이 머릿속으로 지나갈 것 같아요. 예수님은 그냥 죽음이 아니라 그 끔찍한 십자가에 죽으셔야 된다라는 것을 아셨어요. 예수님도 우리처럼 그 죽음이 두려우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이 십자가를 피할 수 있다면 피하게 해주십시오. 그렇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죽음의 십자가를 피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로 결심하시고 결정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앞으로 일어날 이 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한 장소를 마련할 것이다. 내 아버지의 집에는 너희가 거할 곳이 많이 있다. 내가 그 장소를 마련한 뒤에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갈 것이고 그곳에서 너희와 함께 있겠다. 너희는 내가 가는 곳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자 제자들은 너무나 혼란스러웠어요. 그래서 도마가 솔직하게 물어봅니다. 아, 예수님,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곳이 어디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가시는 곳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때 예수님은 바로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아버지는 누구인가요? 하나님이시죠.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가려면 자신을 따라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바로 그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내비게이션도 찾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집을 예수님을 따라간다면 우리가 찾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예수님께서 무섭고 두려운데도 그 십자가의 죽음의 길을 선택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우리의 그 추악하고 더러운 죄를 십자가에서 용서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 갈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였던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길을 따라오라고 말씀하세요. 그 길은 고난의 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의 복과 영광이 가득한 길이 아니에요. 제자들이 삼 년 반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자신들이 생각했던 것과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 달랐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 어떤 길인지를 알지 못했고 예수님이 자기 자신이 하나님으로 향하는 길이다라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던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이 말씀하신 말씀을 따라서 십자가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또 예수님의 마음과 성격을 닮아가는 것이에요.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알아가 보고 있는데요. 오늘 들은 말씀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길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우리의 삶에서 이루시는 진리이시고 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죠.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꼭 길과 진리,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영원한 생명은 죽고 나서 시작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지금부터 시작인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 드리는 이 순간이 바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기쁨을 누리는 시간인 겁니다. 다음 한 주간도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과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잘 믿으면서 우리 함께 승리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길과 진리와 생명이라고 말씀하시고 구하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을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내가 예수님과 간, 관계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내가 다음 한 주간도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사람이고 싶습니다. 이 시간 성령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라는 마음으로 찬양 드리겠습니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자매님들이 고백하겠습니다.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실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다 함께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길과 진리 생명 되신 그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시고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믿게 하여 주시고 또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과 관계된 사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 예수님을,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그 고난의 길을, 고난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시고 주님이 나의 생명이시고 나의 진리 되시고 나의 길이 되신다는 것을 믿고 또 많은 이들에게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함께해 역사해 주시고 믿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아버지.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